전방 표지판 한번 살짝 보고 300m 앞이니까 내가 좌회전할 거 아니니까 좌측으로 붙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좌측에 포켓차로 생기는 거 보이죠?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계속 직진. 자, 내비에도 추천 차로가 우측 차로를 이용하라고 나왔고요. 전방 신호 확인하고 내 시야에 정지선이 내 차 아래로 슬쩍 들어오는 것 같으면 그때 멈춰 서시면 됩니다. 자, 차량의 중심을 맞출 때는 핸들에 잡고 있는 오른손이 내 차로의 중앙에 있어도 되고요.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오른쪽 발바닥이 내 차로의 중앙에 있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차로의 반을 뚝 잘라요. 반을 뚝 잘라서 그 바로 좌측에 내가 앉아 있는다 생각하셔도 돼요. 그냥 자전거 타고 이 중앙에서 바로 좌측으로 주행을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차 크기가 얼마나고 내가 우리 차의 좌측에 앉아 있으니까 어떻게 운전을 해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반을 뚝 잘라서 그 바로 좌측에 내가 앉아 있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차로를 똑바로 맞추고 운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베테랑들은 좌측으로 많이 붙어서 운전하죠. 도로에서 운전하다 보면은 좌측에 많이 붙어서 운전하는 운전자들 너무 많죠. 하지만 그들은 좌측으로 붙어서 운전하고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그들은 상황에 따라서 다시 정상적으로도 오고 오른쪽에 붙어서 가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좌측에 붙어 있다, 우측에 붙어 있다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아시죠? 황색 점멸등이에요. 황색 점멸등. 서행 운행하면서 좌우측 한번 슬쩍 확인하셔야지 됩니다. 보행 신호가 들어오지 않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행자가 언제든지 건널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연속으로 과속방지턱, 하나 이상의 과속방지턱이 있다는 거예요. 내비의 멘트도 집중해 주셔야지 됩니다. 내비를 보면서도 다닐 수 있지만 소리로 들으면서도 다닐 수 있어요. 소리만 듣고도 운전할 수 있고 화면만 보고도 운전할 수 있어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추천차로 보이죠? 좌측 포켓차로는 이용하지 말고 그 두 개 차로만 이용해라. 네이버가 진짜 추천차로는 정말 완벽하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바닥 차로 잘 보고 똑바로 따라가셔야지 돼요. 여기서 그냥 양쪽 선 대충 물고 가시면 안 됩니다. 완벽하게 따라가셔야지 됩니다. 정지선이 내 시야로 내 자동차 아래로 슬쩍 들어오는 느낌이 들면 그때 멈춰 서시면 돼요. 직진 신호 들어왔죠?
자, 이제 600m 앞에서 좌회전이에요.
약 600m 앞에서 청라국제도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좌회전하고 400m 앞에서 또 우회전이기 때문에 좌회전 한 다음에 우측 맨 끝 차로를 이용할 거예요. 좌회전 한 다음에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과속방지턱, 브레이크 미리 밟아주고 원하는 지점에서 브레이크 미리 밟고 앞바퀴가 방지턱에 닿기 전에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뒷타이어까지 다 넘어오면 그때 가속 페달을 다시 밟는 거예요.
약 300m 앞에서 청라국제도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자, 290m 앞에서 비보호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이지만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안전지대 밟지 않고 깔끔하게 좌측 깜빡이 켜고 삼색 신호등, 동그라미가 3개 있는 신호등이기 때문에 좌회전 신호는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비보호 직진 신호에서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없으면 좌회전. 좌회전 하면서 보행자 신호가 들어오는 곳이 있죠. 이럴 때 보행자 없으면 그냥 가셔도 됩니다. 일시정지할 필요 없어요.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하기 위해 우측 끝차로로, 추천차로가 우측 차로라고 나와 있죠.
약 300m 앞에서 북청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우회전 한 다음에 400m 앞에서 좌측으로 빠져야 되니까 우회전 한 다음 바로 차로 변경을 좌측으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를 만들어 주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가능한 속도 만들고 우회전 한 다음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또 후방 확인하고 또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또 후방 확인하고 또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또 후방 확인하고 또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약 300m 앞에서 북청라 방면 왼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판단하고 차로 변경하셔야지 돼요. 바닥 화살표 잘 보고 직진은 안 되고 좌회전만 된다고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차로가 좌회전이 가능하고 여기는 첫 번째 차로 유도선도 두 번째 차로 유도선도 따로 있는 곳입니다. 내가 정확하게 유도선을 밟고 돌아도 우측에 있는 차가 정확하게 유도선을 밟고 안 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도선을 밟고 돌면서 우측에 있는 차도 한번 슬쩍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18m 앞에서 좌측으로 가라고 했는데 대체 이 18m는 어디냐? 내가 좌측으로 가고 난 다음 18m를 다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0이 되는 게 아니라 좌측으로 간 다음 18m가 다 사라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안내가 되는 거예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바닥에 있는 유도선을 왼쪽 타이어로 살짝 밟고 돈다라는 느낌이 들면 돼요. 정말 밟고 도는 게 아닙니다. 우측에 합류하는 화물차 신경 쓰고
잠시 후 북청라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
하이패스 유도선은 파란색 유도선이에요.
이어서 263m 앞 왼쪽 방향입니다.
파란색 유도선은 오른쪽 발바닥을 올려놓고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발바닥을 파란색 유도선 위에 올려놓고 간다. 다차로 하이패스가 아니기 때문에 통과 속도는 30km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자, 추천차로 왼쪽에 있는 차로를 이용하라고 나왔죠. 170m 앞에서 왼쪽 방향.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이라는 멘트가 나오면 앞으로 상당히 긴 거리를 계속 직진해서 갈 거라는 거예요. 그럼 내비게이션 미리 막 여러 번 볼 필요 없이 그냥 운전에만 조금 더 집중하시면 돼요. 내비 멘트에도 집중을 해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자, 코너를 돌 때에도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오른쪽 발바닥을 내 차로의 중앙에 놓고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차로의 중앙. 자, 좌측으로 한 차로 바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자, 실선이기 때문에 차로 변경은 안 되겠죠. 4.9km, 4.8km 전방에서 톨게이트를 지나갈 겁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할 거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기 위해 1차로를 이용할 거예요. 여기는 100km로 달려야 되는 길이지만 앞차들이 너무 느리게 주행을 하고 있어서 속도를 맞추기가 너무 어렵네요. 좌측 차들은 너무 빨리 달리고 실선이라 차로 변경도 힘들고, 이럴 때가 가장 난감합니다. 정말로. 에라 모르겠다. 아이, 차로 변경 해버렸습니다. 자, 현재 속도는 100km로 달리고 있습니다. 100km. 자, 점선이 나왔어요. 하이패스를 통과하기 위해 1차로로 들어갈 거예요. 앞 차량과 안전거리 적당히 유지해 주셔야지 돼요. 지금 앞차와 안전거리는 한 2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m. 자, 600m 앞에서 하이패스입니다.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해서 하이패스 통과할 거예요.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잠시 후 청라 원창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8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차로입니다.
큰 차들 많죠. 부담스럽죠. 초보자 여러분들은 이 큰 차들 옆에 있으면 너무 무섭잖아요. 근데 이 큰 차들도 보세요. 최선을 다해서 지금 선을 지키고 있죠. 나만 잘하면 됩니다. 나만. 자, 여러분 앞에 차 보세요. 앞에 차가 살짝 우측으로 쏠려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좌우측으로 다 여유 공간이 있죠. 여러분 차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저 앞에 있는 화물차도 살짝 우측으로 쏠려 있긴 하지만 우측도 좌측도 여유가 있어요. 그죠? 차로가 엄청 넓어요. 자, 1.2km 전방에서 좌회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1.7km를 더 가서 우회전을 할 거예요. 좌회전 한 다음에 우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좌회전이 끝났을 때 우측 맨 끝 차로를 타면 좋지만 시내길에서 1.7km는 생각보다 먼 거리예요. 그래서 우측 맨 끝 차로를 타기보다는 3차로라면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추천 차로 나왔죠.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좌측 포켓 차로는 유턴 전용이고 첫 번째, 두 번째가 좌회전이 가능하고 바닥에 분홍색 유도선이 있다고 나왔어요. 자, 이 부분 체크해 줘야 됩니다. 900m 앞에서예요. 와, 큰 차들 진짜 징그럽게 많이 지나간다. 와, 초보자들 진짜 무섭겠다.
경제자유구역 송도. 첫 번째, 두 번째 차로가 송도 방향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표지판도 잘 보셔야지 돼요. 저는 지금 송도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자, 바닥 화살표 어때요? 직진이 안 된다고 나와 있죠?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1.3km 앞에서 좌회전한 다음 700m 앞에서 우회전한다고 나왔어요. 1.3km면 생각보다 먼 거리예요. 자, 좌측 포켓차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추천차로 확인해주고. 자, 여기는 인천 송도예요. 송도에 들어왔어요. 송도 가는 길 화물차 장난 아니게 많죠. 진짜 많아요. 초보자분들이 송도 안에서 운전하기는 생각보다 편한데 송도에서 밖을 벗어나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큰 차들이 너무 많이 다닙니다. 너무 많이. 차량 통행량도 많고요. 자, 500m 앞에서 좌회전. 여기 아니죠? 포켓차로 들어가지 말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경제자유구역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1, 2차로가 다 좌회전이 가능하대요. 저는 포켓차로로 들어가지 않고 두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을 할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직진 안 되고 좌회전만 가능하다고 나와 있죠. 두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니까 좌회전 했을 때도 두 번째 차로로 들어갈 거예요. 두 번째 유도선은 없으니까 살짝 넓게 돌게요. 살짝 넓게. 그리고 두 번째로 깔끔하게. 그리고 우회전을 해야 되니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약 600m 앞에서 경제자유구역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한 칸 더 들어갈 거예요. 우측 맨 끝 차로로 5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한 다음에 400m 앞에서 다시 또 좌회전이에요. 계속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 포켓차로로 들어가라고 나와 있죠? 우측 깜빡이 켜고 포켓차로로 브레이크 밟아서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가속 페달 살짝, 좌회전하기 위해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다시 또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만 더.
약 300m 앞에서 경제자유구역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200m 앞에서 좌회전이고요. 추천 차로는 첫 번째라고 나왔어요. 그럼 한 칸 더 들어가야 되겠죠? 신호 바뀌었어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좌회전하기 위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포켓차로로 들어가라고 나왔죠? 포켓차로 하나만. 포켓차로를 두 개 들어가면 유턴 전용이에요. 그래서 한 차로만 포켓차로로 신호 확인하고 바닥에 유도선, 유도선, 유도선 따라서 깔끔하게 첫 번째 차로로. 그리고 또 우회전해야 되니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추천 차로 보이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더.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 차량 신경 쓰고 깜빡이 킨 차는 느려질 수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할게요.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좌측으로 한 차로만. 전방에 공사 중이죠? 그럼 2차로까지는 들어갈 일 없이 3차로까지만 한 차로만 들어왔어요. 3.5km를 직진해야 됩니다. 상당히 먼 거리예요. 시내길에서는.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신호등과 카메라 위치 체크 한번 해주고, 자, 3km 전방에서 좌회전한 다음 390m 앞에서 다시 우회전이에요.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인 거예요. 자, 신호 여러 번 체크. 여기 화살표 위에 발바닥 올려놓고 운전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발바닥을 화살표 위에 올려놓고 간다. 다시 바닥에 화살표 위에 내 오른쪽 발바닥. 화살표 위에 내 오른쪽 발바닥. 신호 바뀌었어요. 브레이크. 정지선이 내 차 아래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면 스탑. 저기 전방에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럼 좌측으로 한 차로만. 미리 체크하고 미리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최대한 멀리까지 보고 계셔야지 돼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신호 체크해주고 바닥에 유도선 확인 잘 해주셔야지 됩니다. 남의 차로로 쓱 넘어가면 안 돼요. 자, 1.6km 전방에서 좌회전 할 거고요. 좌측에 두 개의 포켓차로가 생기는데 좌회전과 유턴 전용이라고 나왔어요. 그쵸? 포켓차로가 두 개가 나왔죠? 좌회전과 유턴이 가능한 포켓차로. 저는 계속 첫 번째 차로에서 직진할 거예요. 1km 남았고요. 1km 앞에서 좌회전 하자마자 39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포켓 전방에 차량 신경 쓰고, 자, 이렇게 움직이는 차량 신경 써야 돼요. 자, 얘는 유턴할 건가 보다. 그죠? 바닥에 있는 유도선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돈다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막 밟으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밟고 돈다라는 느낌으로 돌아지는 겁니다.
약 300m 앞에서 황혼이로 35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자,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